냉동 닭가슴살은 이렇게 드세요. 닭가슴살 미리 해동해서 먹기 좋게 잘라주고 감자, 당근, 다진 마늘 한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저당굴 소스 두 스푼, 스테비아 한 스푼, 후추 넣고 고루 섞어서 전자레인지 팔 분. 이대로도 맛있지만 치즈 올려서 전자레인지 이 분 더 돌리면 맛있는데 살 안 찌는 간장찜닭 완성! 다이어트 한다고 마라샹궈 참지 말고 이렇게 드셔보세요. 청경채 밑동 자르고 알배추 먹기 좋게 잘라서 숙주까지 깨끗이 씻으면 재료 준비는 끝! 차례대로 올리고 우삼겹, 저당 마라소스 세 스푼 넣어줍니다. 뚜껑 닫고 전자레인지 오 분 돌려서 한번 섞어주고 오 분 더 돌려주면 진짜 끝이에요. 영상 저장해두고 맛있게 드셔보세요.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다이어트 식단 찾는다면 전자레인지 용기에 현미밥 깔아주고 양배추, 참치, 계란 톡톡, 다진 마늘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 넣고 전자레인지 삼 분 돌려서 참기름 깨 뿌리면 오 분 만에 완성! 집에 순두부 계란 있으면 이렇게 드셔보세요. 현미밥 깔아주고 순두부 한 개 올리고 계란 두 개 풀어서 넣어주세요. 진간장 두 스푼, 물 한 스푼, 알룰로스 반 스푼, 참기름 반 스푼 넣고 전자레인지 사 분 돌려서 깨 듬뿍 뿌리면 고소하고 담백하니 정말 맛있어요. 너무 배고픈데 만사 귀찮을 때 현미밥 가운데 꾹꾹 눌러서 계란 두 개 노른자 터트리고 진간장 두 스푼, 물 두 스푼 넣고 전자레인지 이 분 삼십 초, 참기름 깨 뿌리면 완성!